와, 씨.
넉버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
존나 멀리 나가, 진짜로. 잠깐만. 아, 이게 씨발, 여기 날아간다니까, 여기. 갑자기 웹도 좁아가지고. 그냥 대시 한번 뚝 밟으면 존나 쭉 날아가, 진짜. 아, 씨발, 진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처음에 점프샷 할 때 서로 만나잖아.
어,
근데 너 보면은 씨발, 원래 정상적으로는 나는 안 밀리고 상대가 밀려야 되잖아, 더.
어.
근데 상대가 밀리는 게 씨발 존나 멀리 날아가, 진짜로. 그래서 나는 못 넣는데 추가타를 쟤 존나 많이 넣어. 녹음방 하면 존나 좋다니까, 그래서. 이게 근데 뭔 자신감으로 나한테 씨발 너 벌어준 거지?
니 못하잖아.
이겼는데?
레알?
아니, 여기 넉버 존나 사기라니까, 진짜로. 나 무리만 하면 이 새끼 이겨. 아, 씨발. 피 차이가. 아, 씨발. 아, 피표 시간 또. 어제 하는 집 보니까. 아, 코치네, 씨발. 아, 이 새끼.
너 단대한다 단대한다 블러디.
<laughs> 어, 최강자전 하고 있어?
별로 단단다고?
어디?
소프, 태경이 서버.
야, 암살하러 가자.
아니 블러디 오라고 태경 씨발 존망치 왜 해?
아니, 이제 암살하러 가자.
그러니까 빨리 와.
기다려봐. 오케이, 이겼다. 뭐, 이거 줘, 씨발. 저 내가 이걸 서버에 살짝 훔치. 암살하고. 야, 블러디 지금 하고 있어?
아니 지금 이제 TP 하는 중.
오케이, 기다려. 이겼다. 와, 이 새끼 뭐야? 씨발. 그래서 헤딩.
야 근데 소프서버 최강자전 몇 명이냐?
네 명 있는 거 아니야, 4명.
존나 많아. 존나 많은데?
빨리 와.
아, 누구 조심해야 돼, 이거.
근데 왜 리안 쪽이 안 보이지?
와, 저기 살인 애들 뭐야?
내가 딜을 더 많이 넣었는데, 씨발, 왜 피가 똑같냐?
야, 너 빨리 와, 이 병신아.
그러다. 갈게.
어, 왜 안 때리냐, 나?
나 여기, 나 왔어, 나 왔어, 왔어.
나 리안 쪽이 다시 실종됐어. 어디갔지?
잠깐만, 아이템 좀 달라 해봐, 공라한테. 잠깐만. BL.
내가 줄게, 내가 줄게.
BD. 빨리 줘봐, 빨리 줘봐, 빨리 줘봐. 나 여기 어디야, 여기.
저 씨발, 쟤 물량으로 미냐?
중앙이야, 중앙, 중앙, 중앙. 나 중앙이야, 중앙, 중앙.
야, 왔어, 왔어, 왔어. 너 어디 있어? 뒤에, 뒤에.
이 중앙 어떻게 올라?
아, 탱, 팅, 팅, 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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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쪽, 이쪽. 너 따라갈게, 너 따라갈게, 너 따라갈게.
나.
이제 이게, 진짜 할 수 있냐, 이거?
아, 리안 쪽만 안 살아있는데 리안 쪽이 안 보여.
야, 왜, 검, 먼저. 오케이, 오케이.
어, 씨발, 최강자전이 있다고야.
야, 근데 이러면 암살을 못 하잖아.
맞네?
힐복 해놔야 돼.
잡시다, 이거.
너 근데 왜 리안 쪽이 안 보이냐?
야, 리안 쪽 어딨어?
그니까. 설마 지하에 있는 거 아니야?
아, 팀 킬.
어, 그런가?
어, 왜 안 때리는 거야?
아, 씨발, 깜짝이야. 야, 너 어딨어? 빨리, 빨리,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야, 너 어딨어, 이 새끼야? 야, 이 찐따잖아, 어딨어?
어디인데?
나 여기 지금 원돌이 쪽.
왔어. 아, 야, 리안 쪽 찾았어.
아, 재생오리 뭐야?
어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와, 씨발, 애들 존나 많은데?
이제 암살 안 당하려고 지랄을 떠네.
야, 들어갈래, 들어갈래, 들어갈래? 야, 이 새끼 또 어디 갔어?
좋았어, 나.
아니,
들어갔다고?
야, 방어. 어, 맞아.
아, 씨발, 이거 점프해서 가야 돼. 아, 인지야, 그렇게, 어, 뭐야?
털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반대장 이동해.
단대장 이동. 어, 막혔어.
왜? 너 떨어졌나?
야, 막혔어, 막혔어. 장사. 여기 다시 좀 내려가게 해주셈.
뭐야?
야, TP 달래 존나 보고.
어, 됐다, 됐다, 됐다. 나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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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이제 내렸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봤어. 다시 가자.
이게 빠지면 안 돼, 이게 빠지면 안 돼, 이제 여기 빠지면 안 돼. 엔지가 나중에, 얘는 나중에 잡고 그냥 원들이 죽이자, 원들이, 원들이 죽여, 원들이. 아, 이제 우리가 불리하다고.
이제 안쪽도 겹치면 되잖아 얘들아.
아, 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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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나 지금 위에서 체리블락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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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나 들었어, 나 들었어. 야, 엔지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야, 이 새끼들 나 알아봤어. 좆됐다. <laughs> 피해, 피해, 피해. 야, 야, 쨌다, 나 쨌다, 나 쨌다, 나 쨌다. 얘들 확인하잖아, 지금. 야, 엔지야, 지금 확인한다고. 빨리 나와. 야, 이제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거기 안 좋다고.
아, 포션 안 뿌리고 있었네.
그 시프트 누르면 다 보여. 아, 병신. 오, 한대 맞았다, 한대 맞았다, 한대 맞았다, 한대 맞았다. 네가 맘에 든다. 아, 엔지구나, 엔지구나, 엔지구나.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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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여기 먹자, 여기 위 먹자. 야, 씨발. 야, 저 누구야? 야, 러블리, 러블리, 러블리. 러블리 보겸, 러블리 보겸. 어, 나 죽었어. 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laughs>
아니, 뭔데 이거.
바로 소프 서버. 에이, 존나 없네, 여기.
배손 풀렸다.
야, 너 좀 빨리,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하고. 아, 아! <laughs> 씨.
아으, 재미없어, 씨. 이제 어떻게 됐어?
어우, 오랜만에 해서.
인도 나 잘했어.
살았어, 살았어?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어, 그거, 인지가 또 다른 소식이 있어. 나 메시 산다.
포션 안 가져가?
일단 존나 빠른 새끼를 영입을 해야 돼.
널 보는 내 눈이 좋아서.
안 좋아, 이 새끼, 안 좋아.
한 개 열어, 한 개 열어. 21분 남았네. 빨리 빨리. 아니 씨발 돈 2,000원 부족해서 못 사는 게 말이 돼?
나
빨리 팔아, 빨리 팔아.
너도 이제 웃을 수 있게 아름답던 그 빨리 황제야 데려와.
루카쿠도 뭐라고?
황제야 데려와.
황제? 오케이, 메시 산다. 메시 2강 산다. 오케이. 어, 뭐야 씨발 왜 가격 올라갔어?
쟤랑 대전해봐야지.
알바 아니야. 사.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분명 제발 돈 좀 먹고.
Welcome, God, very to
아, 까비. 아, 집전하고 싶은데.
Wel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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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to you. Yes, yes,
빨리 타 마.
yes, yes. 이제 살았어?
잊었는데.
<laughs> 존나 웃기네, 씨발.
내 눈이 도와든
어, 현우 여기 있다, 지금. 어, 전파 레드팀. 이제 개발라야겠다. 병신.
아, 씨발. 나 여기 핵방지랑 존나 안 맞아, 진짜.
아, 질 거 같은데.
저거 그냥 씹새끼야.
난 왜 안 맞냐, 얘. 나만 안 때려져?
하늘의 계시야 1등 하지 말라네.
어차피 못해.
이 무슨 촬영줄 그래.
어차피 못하는 거 왜 하라 그래. 오케이. 이런스, 이런스, we don't talk about me. 이런스, 이런스. 아, 메시 언제 사줘, 씨발. 이런스, 이런스, we don't talk about me. Welcome and courage. 아,
시야 77 어떻게 구별해, 이거? 이거 구별이 감?
안가 병진아.
뭐야, 넌.
뭐이 병진아.
이거 너 그냥 자를게.
그런 <laughs>
<laughs> 제 목소리 따라하는 거 봐.
루카쿠 나왔는데 써야 했냐?
어, 씨발.
난 루카쿠 스트라이커긴 한데 좋긴 좋은데 가성비로 줘. 난 메시 산다.
이건 뭐임? 77이 좋은 건가?
아, 등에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보고 있어, 이 찐따야.
아니, 시야 77.
그게 뭐냐고, 찐따야.
아,
시야 77이 병신 새끼야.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찐따야.
아는 게 없어.
하고 싶은 이대로 할 수 있으면 좋겠네. 그마봉지 흰둥이 잠디욕 좀.
와, 털렸네?
끝났냐고.
뭐?
도레몽아 우리 이미 다 뒤졌어.
엄마 없네. 살지마 그냥 병신아.
이용씨. 나 우리 할 건데 애들한테 시비 걸고 튈까?
전 한 판만 하자. 야, 대전하자.
야, 도레몽아 할 건데 이 새끼들한테 시비 걸고 튈래?
날라봐. 이거 뭐가 좋은 건데, 포션.
얘는 뭔데 템이 있냐?
아, 이거 포션 뭐가 좋은 건데?
얘들아 너
아, 그냥 다 들어 이 새끼야.
야, 포션 어디서 바꾸는 건데, 장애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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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병신 씨발 족같은 새끼.
여기 여기라고 하면 되고. 아, 여기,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니 뭔데 다시, 아, 기본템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기본템인데, 병신아.
소프 서버 하지 말라고 이 병신들아.
아니, 지금 블러디 서버 못 돌아간다고, 병신, 호구 새끼야.
니가 못 들어온 거 있지. 난 들어왔어. 미치 빡때리나.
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씨발, 내가 모르고 나갔다고, 씨새끼야.
응님이
그 훈매 전법 아니야? <laughs>
하고 싶은 내대로. 시간 좀
아, 대전 빨리 하자 족밥들아.
나 족밥 들이야, 이 씹새끼야.
사람이 왜 이렇게
<laughs>
나 너랑 하는데 왜 인진이랑 황제까지 붙어, 이 씨미야나.
맞잖아 족밥. 이거 씨발 한마디로 족밥.
씨발, 들은 씨발로 두 명 이상일 때 붙이는 말이야, 이 병신아. <laughs>
야, 내가 족밥이
족밥 그
야, 족밥이냐, 이 씹새끼야.
덤벼.
이 새끼 존나 세 보였는데.
됐다. 분명히 덤벼. 새끼. 좀 맞아야겠어.
아 왜 이렇게 서버에 템이 없어 이 빙진들아. 포션 내놔 이 진짜 새끼들아.
아, 얘들아, 뭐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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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미용, 미용, 미용.
얘들아, 어떻게 해?
야, 이거 포션 뿌리는 거 왜 이렇게 힘들어? 와, 응, 응, 인생.
아, 얘들아, 안 되겠다. 우리 리논 가자.
<laughs>
족밥.
얘들아, 우리 리논 가야겠다.
니노 에반데?
<laughs> 안 되겠다. 리논 가자.
다시, 다시 걸어, 다시 걸어. 씨발, 이거 포션 뿌리는 게 좀
야, 피파랑 싸운 거지 우리랑 싸운 건
니노는
익숙하지가 않아.
아니잖아?
아니다. 우리 그냥 갱스터 갈래? 갱스터?
갱스터 가서 푸키랑 놀자.
아, 근데 쿠키가 좀 진지를 많이 빨아.
말거나 싸웠어 포크랑.
아,
아니
<laughs>
이게 뭔 말이야, 이 씹새끼야. <laughs>
아니요 가서 이러지. 킵 킵 킵 킵
푸키, 푸키.
오, 포션 뿌려, 포션 뿌려.
야, 인지가 약간 돼지다.
포션 뿌려, 포션 뿌려.
키, 푸키, 푸키, 푸키.
포션 뿌려, 포션 뿌려.
킵 킵 킵
푸키, 키.
포션 뿌려.
너네 그거 아니야? 나 스트리밍 중인데.
누구누구 왔냐? 팸 간다 해봐.
뱅구예요 이 씨발년들아.
황제.
와, 이 새끼 존나 세잖아.
야, 보람이도 니 방송 중 아니잖아.
맞는데?
이거 어떻게 터냐?
링크 띄워봐.
니가 쳐. 나 대전 중이야.
너 어차피 사람도 없잖아.
뭐래?
아, 존나 세, 존나 세.
보는
몇 명 있는데?
5명.
새끼가 있어? 지랄하네 이 병신.
그거 훈매 엄마, 훈매 아빠, 훈매 할아버지, 훈매 아빠.
<laughs> 꿈에
이거 제대로
<laughs>
사촌들 다 모였다.
한다 씨.
오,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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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아이, 아야, 포션 좀만 줘. <laughs> 나 포션 좀 줘, 포션 좀, 포션, 포션.
<laughs>
아, 포션 달라고, 포션.
아니, 누군마.
아, 포션 달라고.
아니, 누군마.
아니, 포션 달라고. 황제 엄마 말고. 아니, 아니.
아, 준다고 준다고 치지 마.
아킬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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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킬레스.
아, 이거 안 나눠줘 포션.
야, 니들 어디인데 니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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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아킬레스 달라고, 아킬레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고.
아킬레가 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혼매 2명 시청 중인데?
오케이.
뭐래.
오.
2명인데, 장이나?
오케이, 포션 같이 먹었고.
야, 미안한데, 혼매야 2명 보고 있잖아.
뽀삐야.
네모 잘하네. 꽃별.
오, 오, 힐.
있고. 2명밖에 없잖아, 3명.
<laughs> 오, 힐 반응 속도 지렸다.
로그인 해줘야겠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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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니 씨발.
로그인 해줘야겠다.
한번 뒤돌아 놓고, moving, moving, moving. 아킬레스 좀만 더 줘. <laughs>
혼매 로그인 해줘야겠네. 4명 되게.
아, 아킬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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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킬레스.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내 입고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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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형님, 잘못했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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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 아킬레스 달라고.
아 빨리 빨리 뒤져 그냥 씨발려나 가야 돼.
응, 안, 응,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아니 내가 죽을랜다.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빨리 죽어. 와, 기본템이랑 이렇게 대등하게 싸우는 거 처음입니다, 훈매씨.
이거 기본템이야 이거 병신하고 예전 기본템이고 이 족같은 새끼야.
아, 그래? 근데 족발리시네요?
아 나 쿠키 좀 먹고 올게.
<laughs>
쿠키를 먹는다고?
집에, 씨발, 집에, 씨발, 보물이 남아돌아 보네, 이 씨발년. <laughs> 오케이, 지금이 아킬레스거 빨았어, 지금. 오야, 씨.
쿠키를 먹는 게 아니라 쿠키를 먹는 거 아니야, 쿠키.
아, 좆됐다. <laughs> 씨발. 아킬레스 놓쳤, 아, 씨발, 아킬레스 빠졌다. 오! 응, 회복했어. <laughs> 씨발, 씨발, 씨발. 한 바퀴 회전해주고, 한 바퀴 회전해주고, 한 바퀴 회전해주고. <laughs>
그래서 내가 허리를 기르는데 뽀도도도 이런 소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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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킬레스 하려고.
아유.
이 의미 없는 싸우면 그만하자, 이 씹새끼야.
아 니가 뒤지라고 씨발려나.
<laughs> 거의 좀비. 오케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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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옹이. <laughs> 시옹이.
아 안해 씨발.
아유, 쪽팔리나 보네. 쪽팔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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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팔려.
아, 느금마. 아, 느금마.
그 사람 새끼가 뒤지긴 뒤지냐?
몰라, 씨.
혼매야.
아니, 아, 나 포션 다 썼다, 쳤다.
혼매야, 아, 매니저.
<laughs>
혼매야, 매니저 달라고.
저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 나 포션 다 썼어. 포션 다 썼어. Critical, critical. Potion 다 썼어. 크리티컬, 크리티컬.
오케이 너 갑박 깨졌죠?
오, 나 깨졌다. GG. <laughs> 응, 안 죽어. 쓰리 한번 더 쳐. 오, 씨발, 좆됐다. <laughs> 여봐라, 집. 다시 덤벼, 다시 덤벼, 다시 덤벼.
혼매야, 왜 채팅으로 쪼개?
<laughs> 집 가야 돼 씨발려나.
족배볼까?
다시 덤벼, 다시 덤벼, 다시 덤벼. 창고공 어디서.
30분까지.